안녕하세요, 리소요가입니다. 오늘은 엎드려서 하는 동작들 알려드릴 건데요. 엎드려서 하는 동작들은 등의 힘을 길러주고 또 하체 힘을 길러주고 몸의 뒷면을 사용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데, 단점은 뭐냐면 허리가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 참고하셔서 좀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이나 목과 어깨에 평소 긴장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풀고 진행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거 엎드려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앞에 바닥을 짚으시고 어깨 아래 손목을 두시고 골반 아래 무릎, 발끝을 세워줄게요. 자, 배꼽을 아래로 가볍게 내리시고 가슴을 위로 들어 올려 시선을 멀리 숨을 마셔줍니다. 허리를 둥글게 말고 등을 둥글게 턱을 쇄골 가까이 가져가며 숨을 내쉬어주세요. 한 번 더 허리를 아래로 내려주시고 가슴을 위로 들며 숨을 크게 마셨다가 허리를 둥글게 등을 둥글게 턱을 쇄골 가까이 숨을 내쉬어줄게요. 그리고 시선 바닥을 바라보고 양 손목이 한 선인 상태에서 이렇게 오른 손등을 바닥으로 내려보실 거예요. 손톱이 바닥을 살짝 누른다 생각하며 배꼽을 아래로 내려보고 가슴을 위로 들며 숨 마셔봅니다. 허리를 둥글게 말 때 손톱이 바닥을 밀어낸다 생각하며 숨을 내쉬어주세요. 한 번 더 배꼽을 아래로 내려주고 가슴을 위로 들며 숨 마셔주고 허리를 둥글게, 등을 둥글게, 턱을 쇄골 가까이 내쉬어볼 거예요. 그리고 시선 바닥, 오른손을 가볍게 풀어서 툴툴 털어주시고 손목을 기준으로 손바닥, 지문 끝까지 강하게 바닥에 밀착시켜 봅니다. 반대쪽 왼 손등을 바닥, 손톱이 바닥을 눌러 배꼽을 아래, 가슴을 위로 들며 숨 마셔보고 허리를 둥글게, 등을 둥글게, 턱을 쇄골 가까이 숨을 내쉬고 한 번 더 배꼽을 아래로 내리셨다가 가슴을 위로 들며 숨을 더욱 크게 마셔주세요. 허리를 둥글게, 등을 둥글게, 턱을 쇄골 가까이 숨을 내쉬며 손톱이 바닥을 한 번 더 밀어냅니다.
시선 바닥 바라보시고 왼손을 풀어서 둘둘 털어. 손목에서부터 손바닥, 지문 끝을 완전히 바닥에 밀착. 배꼽을 납작하게 말며 숨을 마셔주고 무릎을 살짝 떨어뜨리며 숨을 내쉽니다. 복부에 들어가는 힘을 느끼시고 둘, 귀와 어깨 멀어지게 하시고 바닥을 더욱 밀어내며 하나, 그대로 엉덩이를 천장으로 밀어서 기지개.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서 가능하면 시선 바닥을 바라보시고요. 귀와 어깨의 공간을 유지하며 어깨를 더 뒤로 열어 등이 나의 뒷면으로 강하게 확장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복부와 허벅지가 가까워지며 무릎 뒤쪽이 많이 당기실 거예요. 가능한 만큼 뒤꿈치를 더 바닥으로 강하게 눌러낸다 생각하며 호흡 둘, 숨을 한 번 더 이어가 봅니다. 그대로 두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 양쪽 팔꿈치를 가볍게 모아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가 주세요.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리시고 귀와 어깨 멀어지게 팔꿈치를 등 뒤로 모은다 생각을 합니다. 배가 바닥을 누르고 골반 앞쪽 튀어나와 있는 뼈 부분이 바닥을 누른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그 다음 몸의 기준이 끝나셨으면 손바닥에만 집중하시면 되세요. 팔꿈치를 모아 손이 바닥을 밀어 팔꿈치 옆구리 한 선까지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려갑니다. 마시는 숨에 골반을 눌러 손이 바닥을 눌러낸다만 생각해 주시고 내쉬며 내려가고 손이 바닥을 누른다 마시고 내쉬고 둘, 손이 바닥을 눌러서 내쉬고 하나, 손이 바닥을 눌러서 가능한 만큼 호흡하며 잠시 유지해 봅니다. 골반을 더 바닥으로 지그시 누르고 팔꿈치는 조금 더 옆구리와 가까이, 조금 더 가슴을 위로 들며 호흡. 마시는 숨에 한껏 올라오셨다가 내쉬며 천천히 내려갑니다. 잠시 손을 엉덩이 옆으로 보내 편한 쪽을 바라보고 잼잼 움직이며 손목 한번 풀어주실 거예요.
다시 양손 옆구리 옆에 바닥. 자, 골반과 배꼽을 바닥으로 꾹 눌러주고 손이 바닥을 누른다만 생각하셔서 마시고 내쉬며 내려오고, 마시는 숨에 팔꿈치를 나의 몸쪽으로 모으며 내려오고, 손이 바닥을 강하게 누른다. 내려오고 손이 바닥을 눌러서 내려오고, 하나, 골반을 꾹 눌러서 둘, 하나, 쭉 한번 마셔주고 다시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양쪽 팔꿈치를 앞으로 가지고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어깨 아래 팔꿈치가 위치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손가락을 넓게 벌려 바닥으로 밀착. 양쪽 발끝을 세워 복부에 힘을 주시고요. 배꼽을 바닥으로 떨어뜨리며 엉덩이를 위로 들어봅니다. 배에 힘을 주며 숨 마시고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내쉬는 숨에 내려주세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를 들고 왼쪽으로 내려봅니다. 마시는 숨에 엉덩이를 들고 오른쪽. 마시고 왼쪽. 마시고 오른쪽. 마시고 왼쪽. 마시고 오른쪽. 마시고 왼쪽. 한 번 더. 오른쪽. 마시고 왼쪽. 잘하셨어요. 올라오시고 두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놓으시고요. 아기 자세에서 편안하게 쉬어줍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엎드려서 하는 동작 알려드렸는데요. 몸의 뒷면을 사용했고 마무리는 복부를 사용함으로써 허리에 들어가 있는 긴장감 살짝 좀 덜어주고 마무리했고요. 허리가 아프시다면 횟수 조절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어요. 나마스테.